생김새 하나하나 꽤나 괜찮아.
자, 이건 내가 영어로 해야 되는데 저기 엄 저기 엄 엄, 아, 야, 연두색 영어로 뭐냐?
기준
야, 티셔츠 저기 야, 야, 직원 빨리 영어로 해봐. 저기 뱃살 이만큼 아.
I love my money 발끝까지 my body.
출발. 아, 나 이거 어떻게 진행을 해야 돼?
You
아, 나 문화적 충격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
살 빠져
저기, hey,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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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re you okay? 티셔츠 오픈 오케이? 오케이?
맞짱을 좀
오, 오, oh my god!
Boy, I think you're not okay.
어, 요번에 안경이 오픈? 아, 저건 허리띠?
네가 원한 알아야
아, oh my god!
I love my money.
어, 허리띠가 점점 커져. 이, 이거, 이거 역도 벨트야?
Yeah, that's my body.
어, 더 커지는데?
내 tummy.
와, 매직인데?
Daddy. Love my body.
거기 우리 이쪽에 있는 치마도 뭐 이렇게 받쳐 입은 거 있으면 저기요, 이쪽에 까만색 하얀 티에 까만 치마, 예, 담요 돌리고 뭐 받쳐 입은 거 있으면 그 담요 여기 언니 빌려주면 안 돼? 챔피언 벨트?
손 조심하시고요. 손 많이 무서워요.
진짜 빌려줄 거야? 아니야, 네가 더 위험해. 어? 어? 그랬더니 거기를 왜 잡아? 어, 거기, 어, 그 외국인들 얼마나 뻘쭘할 거야. 너 되게 신기하게 쳐다보잖아. 와, 씨 프로.
내가 너
우와, 우와 프로.
Yeah, oh my, oh my.
얼굴 빨개지잖아, 저 외국인. 겁나 빨개졌는데. <laughs> Hey, you okay? Okay? 핑크 팬더. 와, 미치겠네. 아니, 얼굴이 저렇게 빨개지나? 얼마나 놀랬을 거야. 괜찮아요? You okay? 오케이, 오케이, thank you. 그 옆에 계시는 남자분도 한국 분이세요? 외국 분이? 한국 사람이에요. 그 외국인을 위해서 겨, 겨드랑이 그 수염 좀 가려주시면, 예, 대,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예, 예, 감사합니다. 예. 그리고 여기 긴 생머리 까만색, 너 여기 자주 오잖아. 음, 너 아니야? 아, 대한민국 초딩들은 왜 다 비슷하게 생긴 거야? 제 얘기라고. 단골인 줄 알았네. 힘내. 아, 옆에 하얀 치마 언니 있다. 안 되겠다. 패스.
저희 우리 비니쌤 뒤에 담요나 잠바 좀 주세요. 아, 챔피언 벨트가 점점 커져. 이거 좀 이따 튜브로 변신하는 거 아니야? 아, 맨 처음에 되게 얇은 거였는데 점점 이러면 어떻게, 나 oh my god! 자, 나랑 민규 준비 one, two, 가자! 미안해, 너무 뒤에서 뛰었네. 어, 어, 지가 놀랬네. 너무 뒤에서 뛰었네. 안 맞으면 뛰지 말았어야지. 진호 저게 비켰어야 되는데 외국인 언니가 너무 이뻐가지고 지가 저기 앉아있네. 이. 여기 기다리시는 외국인 여자분들 멋있었어요? 아, 한국말 안 되는구나, 젠장. 이번엔 그 아이들을 해야지. 아까 탔었던 세 명의 아이들. 중학생이라 그랬나? 고등학생이라 그랬나? 중학교 삼 학년, 이 학년. 제길 미안해, 다 틀렸네. 아는 척했다가 에이씨. 요번엔 아저씨 너네 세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. 아까 그 언니가 없잖아, 그치? 가자. 이쁜이들. 중학교 삼 학년, 아, 이 학년. 또, 또 틀렸네. 이런 젠장. 어, 아까부터 문 잡고 생쇼하던 그 아이. 야, 너는 왜 자꾸 거기 있는 거야, 근데? 이 문 내가 부셔버릴 거야. 땡겨, 세게. 어, 조금 더 세게. 어, 잘한다. 땡겨, 잘한다. 넌 부실 수 있어. 발 바꿔서. 한 번 더 땡겨. 그렇지, 잘한다. 잘했어. 훌륭한 일 했어. 아, 귀여워. 자, 조금 더 강도를 높입니다. 조금 더 세게. 이번엔 치마 입은 커플 안 봐줍니다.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씩 빠르게 갑니다. 힘차게. 왜 저쪽만 세게 되는 거야 지금? 이쪽도 세게. 잠깐만요. 하얀 치마 뭐 자살하려 그러나 본데?
지금 이 느낌적인
인당수? 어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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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? 그 남자분 표정 봤어요 지금? 아씨, 걸렸어. 와, 와, 와. 내려오세요. 카메라 내려주세요. 거기. 거기 애, 애기 아버지 카메라. 핸, 핸드폰 다운. 예. 핸드폰 up, 삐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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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 다운, 오케이. Thank you. 자, 강도 높입니다. 그리고 그 옆자리 우리 두 명의 커플. 아까 했던 거 한 번 더 보여줄까? 왜? 당신들 잘 사잖아. 자, 다시 한번 그 남자가 여자 지켜주기 보여줍니다. 여자친구 딱 자, 뭐하지 쫄라! 이거 내꺼! 이거 내꺼! 아무도 못 건드려!
원래 이렇게 타는 거예요. 예. 얼마나 아름다워.
세 잔을
자, 그리고 우리 외국인 세 분 이쪽 자리 지나서 내가 약속했던 그 담요 커플, 남자를 믿습니다.
뺨을
남자를 믿습니다. 갑니다.
따라 풀린다 끌린다.
뭐야 저 남자.
숨에 술
저 왜 하늘을 날고 있어요. 우유. 아! 추락했어요.
너와 나 둘이서
마지막 삼 초 드립니다. 하나, 둘, 셋. 날고 있어요. 어머, 뛰고 있어요. 야, 이 남자가 여자친구 힘들어할 때는 쳐다도 안 보고 차키 떨어지니까 그때 손을 내밀어? 어? 그럴라고 신발 맞춰 신고 그랬냐? 여자친구가 중요해요? 차키가 중요해요? 근데 차키, 여자가 막 평 하고 그랬는데 그걸 쳐다도 안 보더니만 차키 보니까 눈이 이만해져가지고 저 사람이 훔쳐갈까봐. 와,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한 번 더 드려요. 어떻게 해요? 이대로 넘어가? 만회해? 넘어가? 그럼 둘이 헤어지는 거야 이제.
너였어.
그 문 옆에 하얀 반바지 여자분은 누구랑 같이 타신 거예요? 예, 너요. 예, 예. 아, 애기가 혼자. 어머, 애기 어머니셨구나. 죄송해요. 어, 어머니 힘내세요. 어, 지금 거기 앉아 계신 기분은 어때요? 괜찮아요? 예. 그 뒤에 잡아주세요, 남자분. 예. 그 고개를 왼쪽으로 돌려보세요. 왼쪽. 예. 보이세요? 그, 그 남자 겨드랑이 수염? 안 보이시나? 아, 잡았네요. <laughs> 잡았어요? 겨드랑이 잡았어요. 자, 그리고 우리 이쪽 자리에 있는 외국인 두 명도 이렇게 한 번씩 하면서 우리 끝을 내도 될 것 같아요. 어, 아름답다. 다 이쁘네. 힘내세요. 어머, 아, 여기도 배 튜브가? 어, 이 튜브는 좀 작은데? 자, 여기까지였습니다. 우리 여기 중학교 이 학년 너네 세 명도 운 좋게, 운 나쁘게 아저씨 할 때만 계속 탔으니까 어, 너네도 이따가 바이킹 타. 아저씨가 태워줄게. 어, 이거 가디건 내리는 쪽 문 안내해야지. 자, 시작. 문 안내. 이쪽 문으로 여러분 내리시면 돼요. 저를 따라오세요. 여기까지였습니다. 여러분 감사하고 천천히 내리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 공연을 해주셨던 비니쌤을 위해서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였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